안녕하세요, 황원장입니다. 지금 여기 새로운 이제 또 공사 현장에 들어왔고, 주방. 주방인데 여기도 또 수도를 입수정 공사에서 아래로 내려줄 거예요. 입수정 공사를 내려주고, 여기 이제 발코니. 요거 이제 그 빨래판은 그대로 살려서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가 거실 화장실인데, 지금 욕조를 철거하니까 바닥에 이렇게 물이 고여 있어요. 요거는 물기를 최대한 제거를 하고 방수를 실시한 다음에 여기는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현재 여기 천장은 리빙보드고, 잠깐만. 잠시만, 요 안방 좀 하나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 욕실, 부부 욕실인데, 여기는 지금 현재 환풍기가 그냥 멍텅구리예요. 멍텅구리인데 요거는 저희가 그 조명에서 전기를 따서 조명이 켜졌을 적에 그 환풍기가 돌 수 있도록 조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발코니 이쪽 타일 작업을 할 거고, 그리고 현관은 이제 육각 타일, 이 육각 타일 블랙으로 여기 현관을 작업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